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승주티비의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최근에 전세에 대한 위험성, 전세 사기에 대한 많은 뉴스들이 매일 굉장히 많이 보도가 되면서 이 전세금에 대한 중요성, 그리고 많은 법적인 지식 정보에 대한 중요성, 이 법적 제도에 대한 맹점 등이 많이 다뤄지고 있죠. 최근에 계약해드린 분들도, 그리고 앞으로 계약해드릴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공부를 하고 오시고 또 그렇게 하셔야지 맞는 거거든요. 최근에 또 뉴스에 매일 보도되는 것 중에 그냥 전세 사기를 당해서 구제를 받을 수 있으면 다행인데 구제도 못 받는 상황도 있고, 거기에 더불어서 안타깝게 피해자인 본인이 목숨을 끊으시는 전세 사기 피해자가 자살을 하시는 사연들이 뉴스에 많이 올라오면서 내용들을 봤는데, 가장 기본적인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지만 중요한 부분 한 가지를 좀 놓치고 가시는 부분이 있었고, 자, 오늘은 전세금이 범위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그 중에 특히 안타까운 소액 보증금을 갖고 계신 임차인이 자살하시게 된 사연, 이 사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렵지만 중요한 내용을 하나 꼭 말씀드릴 거니까 이 부분 여러분들이 숙지를 꼭 하고 가셔야 됩니다. 서두에 설명을 드리고 뒷부분에 쉽게 정리를 한번 해드릴 겁니다. 특히 젊은 청춘들이 이렇게 자살하는 걸 보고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에 이 부분이라도 알았었으면, 그리고 계약한 공인중개사가 이 부분을 꼭 말을 해줬었으면, 그리고 이 부분을 확인했었으면 하는 게 너무 아쉬운 마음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라도 이 부분을 꼭 아셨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을 찍는 겁니다. 안타깝게 목숨을 끊으신 안타까운 피해자분들 이 자리를 빌어서 삼가 고인의 명복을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설명 시작하도록 할게요. 먼저 어떤 내용이 중요하냐라는 주제는 우선 변제 그리고 최우선 변제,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 부분만 알고 가셔도 소액보증금을 갖고 계신 분들의 기준이에요. 오늘 어느 정도 좀 안정적으로 최소 금액을 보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이 오늘의 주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사례를 하나 봐야겠죠. 제가 화면을 띄워드릴 거예요. 사진을 보시면 어, 뉴스 기사인데요. 이제 사월 이십사일 날 나왔던 뉴스 기사예요. 그 전세 사기 최우선 변제 제외된 피해자 사례인데, 내용을 보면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다고 판단을 했는지 혹은 근저당이 금액이 많지 않아서 그랬는지 그 부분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빌라왕 전세 사기자 근저당 설정된 집에 들어갔던 거고, 그리고 이 세입자가 경매에 넘어가는데 최우선 변제금조차도 받지 못하는 상황이어서 이렇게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한 거예요. 이 내용을 보셨을 때는 내용을 잘 아시는 분들은 파악이 빠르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이 기사가 왜 이런 사건이 생겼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이 내용을 알고 가셔야 되는데 우선 변제권이랑 최우선 변제금이 뭔지 먼저 아셔야 됩니다. 우선 변제권이라 함은 말 그대로 후순위의 권리자들보다 앞서 우선하여 변제받는 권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후순위는 나보다 뒷순위예요. 근데 왜 우선 변제라고 하느냐라고 하면 우리 보증금이라는 돈은 채권이라고 합니다. 특정 관계된 그 해당 관계된 계약 당사자에게만 요구할 수 있는 권리예요. 이건 채권인데 우리 등기부등본이라고 하죠. 지금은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가 맞습니다. 근데 옛날 말로 등기부등본이라고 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는데, 이 등기부에 채권은 찍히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물권이라고 하는 권리들만 찍히는데 이 물권이 채권보다 강력하죠.
그러다 보니까 보증금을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순서가 없는 거예요, 채권은. 그러다 보니 이 채권을 물권처럼 힘을 부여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전입신고와 확정일자 그리고 점유요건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이런 법을 만들어주면서 보증금이라는 채권도 우리 지킬 수 있게 만들어주자. 그래서 전입신고랑 확정일자를 대신에 해서 대항요건과 대항력을 갖춰라 라고 이제 조건을 만든 거예요. 여기까지는 대부분이 아실 거니까 길게 설명드리지 않고요. 예를 들면 오늘이 일월 일일이에요. 기존에 앞서서 근저당이 없었어요. 혹은 다른 기타 전세권이든 당연히 그 이상의 제한물건, 흔하지 않은 제한물건은 더더욱 있으면 안 되겠죠. 전입신고 확정일자를 오늘 받았습니다. 그러면 오늘이 평일이라고 기준을 하면 내일 일월 이일 익일날 밤 열두 시부터 대항력이 발생한다라는 부분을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일월 이일부터는 앞선 순위가 없으면 일 순위로 보호가 되는 거겠죠. 근데 뒷순위에 이제 만약에 근저당이 설정이 되고 다른 권리가 설정이 돼도 내가 후순위에 앞서서 보장을 받는다라고 하는 게 이제 우선 변제권입니다. 이런 우선하여 변제받는다. 근데 순위를 다 제끼고 내가 최우선적으로 받는다는 게 아니라 후순위에 앞서서 우선하여 변제받는다라고 해서 우선 변제권이다라는 거 먼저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최우선 변제금이 뭐냐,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요. 자, 최우선 변제금은 앞선 권리들이 있다고 볼게요. 예를 들면 앞서서 근저당이 일억이 설정되어 있는 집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보증금이 소액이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판단이 돼서 들어갔다고 쳐요. 앞선 권리들이 있어도 말 그대로 나라에서 그리고 지역별로 정해주는 소액 임차 보증금 범위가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십삼 년부터 개정되는 최우선 변제금 이렇게 바뀝니다 라고 알아두세요 하는 영상을 올려둔 게 있으니까 일단 그 금액을 자세히 보시면 좋고, 오늘 설명드리는 것은 제가 지역별로 다 설명드릴 수가 없으니까 기준점을 서울로 잡고 서울 기준해서 다른 지역에서 보시는 분들은 그 지역별로 맞추시면 됩니다. 로직은 똑같기 때문에 섭섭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법조항이 있는데 최우선 변제금 말 그대로 앞선 권리가 있어도 어떤 권리들보다 최우선적으로 변제해준다라고 해서 최우선 변제금이라고 합니다. 최우선 변제금은 소액 임차 보증금의 범위에 든 분들에게 최우선적으로 지급한다라고 해서 최우선 변제금이다 라는 부분을 먼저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주택임대차 보호법 제삼 조 제일 항 및 제팔 조 제일 항에 나와 있는 법률상의 조항인데, 이 법률상으로는 소액 임차인의 우선 변제권이라는 용어로 쓰고요. 최우선 변제권이라는 용어는 사용하지 않지만 이 두 개의 조금 다른 점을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돼요. 최우선 변제금이 얼마고 최우선 변제 대상이 되는 소액 임차 보증금이 얼마냐라고 했을 때, 시간이 지나면서 집값도 오르고 보증금도 오르잖아요. 이 부동산 특성상 물론 사이클에 따라서 집값이 떨어지기도 하지만 전체적인 그래프로 봤을 때는 집값이 오르니까 어쨌든 이런 최우선 변제를 받아야 하는, 그리고 소액 임차 보증금의 대상이 당연히 금액이 올라가야 되는 게 맞다고 보고, 실질적으로도 계속 최우선 변제금이 올라갔고 그리고 소액 임차 보증금 범위의 대상도 올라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선 변제권, 최우선 변제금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개념이 서셨으면, 자, 서울 기준으로 설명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럼 일억 오천만 원이 바로 이전에, 개정 전에는 예를 들면 일억 오천만 원이었어요, 서울이. 그러면 일억 오천만 원 안에 드는 보증금을 계약한 분들은 최우선 변제금으로, 그러니까 문제가 생겼을 때 최우선적으로 다른 순위보다 앞서서 오천만 원까지 보상이 됐어요. 근데 이 오천만 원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참고로 하나 알아두실 거는 무조건 일억 오천만 원 안에 드니까 오천만 원을 다 줄 수 있다가 아니라 그 낙찰 금액, 그 주택에 낙찰된 금액의 가액의 이분의 일 안에서 최우선으로 변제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세대수가 한 세대만 있는 게 아니라 다가구 주택처럼 여러 호수가 동일한 순으로 최우선 변제 대상에 세입자들이 여러 명이다 이러면 그 사람들을 안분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최대 주택 가액이 이분의 일 이내에서 안분을 또 하기 때문에 이 금액이 안에 든다고 해도 다 받을 수 있을지는 모른다. 그 부분은 그 건에 대해서 건 by 건으로 달라질 수 있다. 변수가 있지만 어쨌든 최우선으로 보장받을 수 있는 금액의 한도를 말씀을 드리는 게 먼저 맞으니까 설명을 드립니다. 자, 이십삼 년도에 개정이 됐다고 했죠. 상향이 됐어요. 그래서 서울 기준으로는 지금 일억 육천오백만 원이거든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공통점이 뭘까요? 대략적으로 계산을 하실 때 제가 지방에 사시거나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도 섭섭해하지 마시라고 했던 이유는 삼분의 일 정도, 그러니까 소액 임차인 보증금의 삼분의 일 정도 계산을 대략적으로 하시면 딱 떨어지진 않을 수도 있지만 최우선 변제금이 나와요. 그래서 실제로 옛날에 서울이 바로 또 개정 그 전에도 일억 천에 삼천칠백 이렇게 됐었죠. 대략적으로 살고 계시는 지역의 소액 임차인 보증금 범위가 딱 특정이 돼 있으면은 거기에 삼분의 일 정도가 최우선 변제금 맥시멈으로 줄 수 있는 돈이다. 그러니까 경매가 넘어가게 되면 최우선적으로 본인의 보증금에서 삼분의 일 정도 되는 그 돈을 최우선적으로 준다는 얘기고요. 자, 그럼 남은 돈은 어떻게 라고 하잖아요. 최우선을 먼저 돈을 받았어요. 국세랑 이제 받겠죠. 그러면 그 뒤에 이제 권리자들이 있죠. 예를 들면 근저당권자, 다른 뭐 전세권자 있을 수 있죠. 다시 줄을 서는 겁니다. 번호표를 뽑아서. 그래서 이 사람들이 줄을 서서 받아가요. 그러면 그 다음 순으로 내 순서를 기다려서 나머지 금액이 집이 경매가 넘어가고 배당을 다 해줄 거잖아요. 그럼 배당하고 남은 돈, 이 사람들이 돈을 다 받아갔는데도 내 돈을 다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 남은 돈을 다 받아가는 거고, 다 못 받는다라고 하면은 그 한도 안에서만 돈을 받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최우선 변제금이 중요한 건데, 배당 요구 종기, 배당 요구가 끝나는 시기까지는 배당 요구를 꼭 해놓으셔야 줄을 서서 번호표를 뽑아도 뽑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근본적으로 기본은 전입신고랑 확정일자 해놓으셔야 아까 보증금, 이 보증금이라는 채권을 보호받을 수 있다라는 거, 삼분의 일 정도가 소액임차 보증금의 범위에서 최우선 변제금의 기준 정도가 되겠다라고 대략적으로 계산하시면 좋겠다라는 저만의 약식 방법입니다. 이게 법적으로 삼분의 일이다라고 나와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여기까지가 이제 법적인 로직이고요. 이제 이 사연자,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꼭 조심하셔야 될 그 부분을 설명을 할게요. 왜 이렇게 설명이 길어라고 하시지만, 자, 이 내용이 어렵기 때문에 제가 좀 많이 풀 수밖에 없었고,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이 영상을 보셔야 되는 거지 아시는 분들이 이거를 복습하시라고 보는 영상이 아니잖아요. 최우선 변제 계약 시점에 해당이 됐었는데 왜 최우선 변제를 받지 못하고 아예 돈을 한 푼도 못 받고 그래서 그 억울한 마음에 자살하셨을까? 예를 들면 제 영상을 보시고 어, 최우선 변제금의 기준 알겠어. 그러면 올해 나는 이십삼 년도 서울에서 일억 육천오백만 원 이내로 계약을 했으니까, 나는 현재 일억 오천 정도에 계약을 했으니까 나는 최우선 변제금을 최대 삼분의 일 정도면은 오천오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바로 앞선 사연자분과 마찬가지로 만약에 집주인이 근저당을 말소를 했다면 내 순위가 최우선으로 올라가니까 최우선 변제 그렇게 해당이 될 수 있겠죠. 경매가 넘어가면. 근데 만약에 앞서서 근저당권이 설정이 돼 있었어요. 예를 들면 근저당권이 이 뉴스의 사연처럼 똑같이 이천십칠 년에 설정이 됐다고 볼게요. 그러면 오늘의 주제, 바로 주제가 이겁니다. 근저당권 설정 시점으로 최우선 변제금이 기준이 회귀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올해 이십삼 년에 우선변제 보증금 대상이 일억 육천오백만 원이잖아요. 근데 이천십칠 년에 근저당권이 설정된 이때 기준으로 소액임차 보증금을 다시 회귀한다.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이면요, 제가 이거 다 외우지 못하니까 서울은 일억 보증금이 소액임차 보증금이었고 삼천사백만 원까지가 최우선 변제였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일억 오천에 계약하셨다고 했죠. 이십삼 년에 일억 오천에 계약하셨고 앞선 근저당이 없었다면 지금 최우선 변제 대상이 해당이 되지만, 이 뉴스에 나왔던 제가 사진을 올려드렸던 그 사연자랑 똑같은 로직으로 이분이 만약에 이천십칠 년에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 집에 들어가셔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라고 해요. 말소 기준 권리가 돼서 경매에 넘어갔다라고 하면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이 근저당권을 기준으로 경매에 넘어가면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소액임차 보증금 우선변제 금을 책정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일억 오천만 원에 계약하신 분이라면은 일억 당시, 그러니까 지금 일억 오천이면 우선변제 대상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소액임차 보증금에 해당되지 않고 최우선 변제금을 받을 수 있는 임차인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이분은 최우선 변제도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 뉴스에 나왔던 이 사연자의 분과 똑같은 경우인 거죠. 그래서 계약하는 부동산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계약을 하실 때 앞선 근저당이 있다면 보증금이 정말 안정적인 범위가 아니잖아요. 예를 들면 집값이 십억인데 근저당이 일억 잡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보증금이 삼억짜리 들어가요. 안정권입니다. 그 정도면 괜찮아요. 물론 이제 지금 신설이 됐으니까 국세, 지방세 완납증명도 보셔야 되고, 등기부에 이전에 세입자랑 분쟁이 있었던 집인지 주인인지 이런 이력도 꼼꼼히 보셔야 되는 게 당연히 맞지만요. 그리고 직접 등기소에서 열람한 등기부가 맞는지를 보셔야 되겠죠. 이제 등기부 위조도 많이 생기고 있으니까. 저는 그것까지는 사실 예전에 이런 얘기까지 다루게 될 줄 몰랐는데 어쨌든 이런 얘기까지 다루게 됐습니다. 등기소에서 열람한 등기부여야 하고요. 어쨌든 이 내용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자, 이어서 설명하면 예를 들면 집값이 이억 오천밖에 안 되는 집인데 근저당이 일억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보증금 일억 오천에 들어간다. 자, 물론 이런 경우에는 부동산이 당연히 기본적으로 전액 말소가 사실은 원칙이에요. 이런 정도 되면, 이런 정도 이상부터는 전액 말소가 당연히 현명한 판단인데, 전액 말소하지 않는다는 가정을 하면 근저당권이 아까처럼 이천십칠 년에 설정이 됐다면 이분은 일억 오천 보증금이 지금 소액임차 보증금에 해당이 되는 시점에 계약을 했을지라도 이천십칠 년 근저당 설정을 했기 때문에 이 시점 당시 서울은 소액임차 보증금은 일억 육천오백이 아닌, 그리고 최우선 변제금은 오천오백이 아닌 일억에 삼천사백만 원까지다 라는 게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저당 설정 기준일을 잘 보셔야 된다는 거, 근저당을 유지하는 계약으로 들어가신다면 근저당 시점이 언젠지를 보시고 내가 만약에 소액 임차 보증금을 내는 임차인이다 라고 하시면 그 금액 안에 드시는 분들이라면 그 부분을 꼭 보셔야 된다는 거. 내용 어느 정도 이해가 가시겠죠? 어려운 내용이지만 한마디로 계약하실 때 근저당이 잡혀있는 게 있다면, 말소를 안 한다면, 다시 말씀드립니다. 근저당이 설정된 시점을 기준으로 내가 소액임차 보증금의 범위에 드는지를 판단하시는 게 맞다라는 거고요. 근저당을 말소하는 조건이라면 소액임차 보증금의 범위가 지금 기준으로, 계약하는 지금 기준으로 맞는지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질문 하실 수도 있어요. 지식이 좀 해박하신 분은 근저당이 여러 건 설정되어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하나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겠죠. 근저당이 그리고 다른 채권자들 명의로 다른 시점에 각각 설정이 된 겁니다. 예를 들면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십구 년 뭐 한 건씩 근저당을 받을 수도 있겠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말소 기준 권리라는 단어가 있죠. 그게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그 말소 기준 권리를 기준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천십칠, 십팔, 십구에 대출이 한 건씩, 근저당이 한 건씩 있었다면 이천십칠 년, 그러니까 가장 빠른 시점, 그게 기준이 됩니다. 그 기점으로 최우선 변제 그리고 우선 변제 금액 가액 기준의 권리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모든 경우를 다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아까 기준점을 잡고 시점도 대략적으로 예시를 들어서 이렇게 잡은 건데요. 혹자는 그러실 거예요. 내가 이런 것까지 공부해서 계약을 할 거면 부동산이 왜 있냐. 맞아요. 정말 지당하신 말씀이고 저는 그렇게 당연히 그렇게 해드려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고, 근데 제가 모든 분들을 다 계약해드릴 수도 없고 모든 분들을 다 제가 이렇게 알려드릴 수 없잖아요. 되게 좋으신 일 잘하시는 부동산 중개사님도 많으신데 또 그냥 이 정도는 괜찮아, 이 정도는 와, 문제 안 돼 라고 하시고 고지나 설명 안 하시고 하시는 부동산도 많이 있잖아요. 손님의 입장에서는 아까운 그리고 안타까운 경우이지만 사실상 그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 영상을 통해서 공부를 하시고, 결국에는 돈을 지키는 건 여러분이에요. 여러분의 돈이니까 이 내용을 시간이 걸리더라도 내용이 어렵더라도 한번 꼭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짧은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는 내용을 앞선 부분부터 장황하게 설명했다는 점 다시 말씀드리고요. 추천드리는 방법은 만약에 아까처럼 그런 말소 기준 권리가 이천십칠 년에 근저당이 돼 있다 이러면 그냥 최우선 변제금 그때 당시 시점 기준으로, 예를 들면은 이천십칠 년이면 근저당이 있었으면 지금 일억 오천에 계약하실 분이라면 일억 이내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보증금을 일억 이내로 바꾸셔서 나머지를 월세로 환산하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대출 안 받으신다면 다 생돈 자기 돈 내는 건데 그것도 좀 그렇고, 대출을 받는다 그러면 어차피 이자가 지금 높잖아요. 그러니까 보증금을 낮추고 차라리 월세를 올리시면 보증금을 낮춘 만큼 소액으로 또 보호되는 임차 보증금의 범위가 될 수도 있고 최우선 변제까지 받을 수 있는 안정성도 둘 수 있고요. 당연히 보증보험을 드시면 너무 좋죠. 근데 지금은 아까 앞선 그런 뉴스의 사례, 그런 분들도 보증보험을 들기 싫어서 안 들었을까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사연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월세를 일부 전환해서 보증금을 낮추는 게 가장 일 차적으로 쉬운 안정성 확보 방법도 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전세로 굳이 계약을 하신다면 뭐 등기부가 전세가율이 좀 낮다면 전세가율을 낮추는 방법으로, 혹은 당연히 선순위 조건이 없는 조건으로 말소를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들어가시는 게 당연히 맞는 거고 그렇게 해야 합니다. 제 개인적인 바람은요, 앞선 근저당이 있다면 그 근저당 기준으로 최우선 변제가 얼마인지, 그리고 혹은 지금 현재 계약하시는 분이 우선 변제 대상인지 여부, 그리고 최우선 변제금으로 얼마까지 받을 수 있는지 여부를 조금 고지하고 열람할 수 있는 확인 설명서상의 내용이 좀 있었으면, 계약할 때 알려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내용이 굉장히 길고 어려웠죠. 저 역시도 지금 이 영상을 찍는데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내일 구독자님 전세 계약이 있어가지고 내일 촬영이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촬영을 하는 건데, 이 영상 찍으면서 에필로그 같은 건데 편집을 하고 나면 한 이십 분도 안 될 이 내용을 제가 지금 두 시간 반을 찍고 있어요. 왜냐면 한 오 분에 한 번씩 지금 손님이 들어오셔서 중간에 응대하다가 어디까지 찍었지? 또 기억이 안 나서 다시 보고 다시 찍고 뭐 이렇게 하느라고 굉장히 긴 시간 찍었지만, 어쨌든 여러분들께 다른 영상보다 고생해서 찍은 만큼 유익하셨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끝까지 연주를 해봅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전세 사기 그리고 남의 돈을 떼먹는 나쁜 사람들은 반드시 벌을 받아 마땅하지만 그 피해를 감수해야 되는 돈을 잃은 사람들의 억울함은 누가 풀어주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돈을 여러분들이 지키셔야 되고 반드시 그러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찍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다시 한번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